아직도 내겐 그날 밤 기억이 생생하다. 이천칠 년 어느 여름밤, 내 반려견은 알 수 없는 생물체를 잔인하게 사냥해와 내게 가져다 줬다. 그 모습은 참으로 끔찍했다.
귀여워.
올해 십육 년 차인 우리 반려견 영구는 아기 때 맹수의 본능은 벗고 순한 천사가 되었다. 종종 너무 침착해서 부처가 아닐까란 생각이 들기도 하는 영구는 정말 유일하게 한 번 심술을 부릴 때가 있다. 정말 소심하게 소변으로 심술을 부릴 때는 단지 산책을 시키지 않았을 때다. 그래서 영구에게 이러한 봉변을 당하기 전에 미리 산책을 시키는 게 최선책이다.
야, 김영구!
영구는 산책 도중에 대변을 많게는 네 번까지도 본다. 그래서 대변 봉투는 한 개로는 부족한 경우가 많다. 으, 똥영구. 또 췌장이 약한 영구는 야채 간식밖에 먹지 못해 브로콜리를 챙긴다. 소변량이 유독 많은 영구는 물을 많이 마신다. 좀 덜 마시고 덜 쌌으면 좋겠다. 이 모든 걸 챙기면 그때야 영구의 산책 준비가 끝난다. 열여섯 살 노견인 만큼 겨울에는 따뜻하게 두 겹이나 입혀줘야 한다. 오늘만 세 번째 변이다. 가방에서 그때그때 뽑았을 수 있는 롤봉투는 청소를 너무나도 편리하게 해준다. 완벽한 가방의 보냉 처리 덕분에 영구의 간식은 사계절 내내 싱싱하게 유지된다. 무슨 생 브로콜리를 이렇게 맛있게 먹는지. 침샘에서 초장이 나오나? 브로콜리를 먹고 나니 오늘도 집으로 돌아가는 영구의 발길이 가볍다. 오늘도 영구는 기분 좋게 산책을 마쳤나 보다. 영구의 분노의 봉변을 피한 나는 오늘도 마음 편하게 잘 수 있겠다. 더심 슬링백. Anywhere with your dog.